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과기능사 품목 중에서 젤리 롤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 롤케이크 시험 시간은 한 시간 반이고요. 반죽은 공립법으로 제조하고 반죽 온도는 이십삼 도를 표준으로 합니다. 반죽의 비중을 측정하는데요. 젤리 롤케이크 비중은 영 점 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입니다. 제시한 팬에 알맞도록 분할하고 반죽 전량 사용하고요. 마지막에 카라멜 색소를 이용하여서 무늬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일단 계량은 제가 이분의 일 빵팬을 사용할 거라서 반 조금 안 되는 정도로 배율을 맞춰가지고 계량했습니다. 계량은 반보다 조금 적게 영 점 사이 배로 계량을 했습니다. 박력분 백육십팔, 설탕 이백십팔, 달걀 이백구십이, 소금 사, 물엿 십삼, 베이킹 파우더 일, 우유 삼십삼, 바닐라 향 이입니다. 잼은 팔십사 그램 정도 사용하였어요. 이렇게 계량을 해줬습니다. 이제 바로 오븐부터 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틀에 넣을 유산지를 재단해 줄 건데요. 이 평철판에 들어가는 틀 유산지 재단법은 다 똑같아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내 모서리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철판 위에 유산지를 깔아서 이렇게 모서리를 만져만 주면 이런 식으로 유산지가 알맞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일단 재단해놓고 가루류를 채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박력분에 바닐라 향, 베이킹 파우더 한 번에 채를 쳐주겠습니다. 공립법에서는 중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탕물을 준비해줍니다. 이 중탕 올릴 거에는 계란, 설탕, 물엿을 넣어줍니다. 휘퍼기로 잘 풀어주고요. 중탕할 때는 장갑을 꼭 껴주고 오십오 도 정도까지 올리겠습니다. 오십오 도, 오십육 도 정도로 중탕을 올렸습니다. 이제 조심히 빼주고 바로 휘핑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 돌려줍니다. 거품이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속으로 계속 올려주다가 거품이 다 올라오게 되면은 저속으로 바꿔서 일 분 정도 돌려줄게요. 이제 거품이 많이 올라와서 저속으로 놓고 일, 이 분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네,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반죽을 넣어줄게요. 이건 비중을 재야 되기 때문에 비중이 높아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섞어줍니다. 반죽이 다 섞였으면 여기다가 이제 우유를 넣고 같이 또 섞어줍니다. 이제 비중을 재주겠습니다. 비중컵을 넣 영 점을 맞춘 다음에 물을 가득 채워줄게요. 물무게 백칠, 그다음에 비중컵에 반죽을 또 가득 담아줄게요.
이렇게 가득 담아서 해주면 사십! 그러면 사십 나누기 백칠 하면은 영 점 삼칠. 비중이 약간 낮게 나와서 한두 번만 더 섞어주고 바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반죽은 이따가 카라멜 색소 넣어서 무늬를 낼 거라서 따로 빼주고요. 얘만 한두 번 섞어주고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색소 무늬를 낼 반죽을 한 주걱 덜어놓고 팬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지 재단해놓은 팬에 반죽을 부어줍니다. 반죽을 끝으로 끌어서 와줄게요. 그 다음에 이 스크래퍼로 평탄화를 어느 정도 시켜줄게요. 평탄화를 이 정도 시켜주고 기포를 빼주고요. 이제 카라멜 색소를 넣어서 색소 반죽을 만들어줄게요. 반죽을 섞어주고 짤주머니에 담아서 여기다가 무늬를 내줄게요. 이렇게 담아서 끝부분 잘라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선을 그어줍니다. 이렇게 짜주고 이런 긴 나무 막대기, 나무 젓가락 같은 걸로 해서 여기부터 이렇게 이렇게 무늬를 내주고 한번 탕 치고 오븐 들어가겠습니다. 자, 롤케이크가 구워졌습니다. 한번 탕 쳐주고 유산지에 한 번에 옮겨줍니다. 올려주고 조금만 식힌 다음에 바로 잼 바르고 말아줄게요. 식히는 동안 광목천을 물에 적셔서 준비를 해주고요. 요거를 이제 뒤집어주고요. 자, 이게 이제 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시험에서는 딸기잼으로 나오는데 저는 살구잼으로 준비를 했어요. 자, 이렇게 말아준 다음에 밀대를 여기다 넣고 안쪽에 잘 말리게 이걸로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 그다음에 넣고 여기를 꾹 누르고 그다음에 말아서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말아주고 옆면 잘 말렸는지 한번 봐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유체로 누르고 오 분 정도 고정해서 식혀주겠습니다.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동그랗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잘 말아졌는데요. 잘 되는지 가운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나왔어요. 롤케이크에서 여기 끝에는 잘라낸다고 해서 끝에도 한번 잘라볼게요. 오, 끝에 잘라냈더니 완전 예쁜 롤케이크가 됐습니다. 이렇게 젤리 롤케이크를 완성해서 이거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딸기잼 말고 다른 거 바르니까 맛있어요. 딸기잼도 맛있긴 한데 어, 굉장히 맛있는데? 음.